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자, 육 단 바둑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침투. 그냥 한 칸 계속 나가서 이쪽이 얇기 때문에 이쪽 양쪽 다 지금 뭐 여기 백, 삼, 삼이 들어갈, 삼, 삼도 나중에 들어갈 수도 있고. 어? 뭐야 이거? 야, 너무 무리 아니야 이거? 이거 막을 수도 없죠 지금. 아, 이걸 너무 두긴 싫은데 지금 뭐 여기를 일단 여기다 놓고. 어, 이거는 백이 무조건 좋죠. 아, 이거는 질 수가 없는 바둑이다.
이쪽은 이제 뭐 거의 살았다고 보고요. 자, 가자. 아, 이쪽 끊는 거 보나? 어차피 안 될 거긴 한데. 이쪽 끊는 거 본, 볼 수 있다고 봅니다. 지금. 근데 역- 역시나 무리죠. 백이, 아, 흑이 너무 얇습니다. 어, 진짜 이렇게 끊었다. 야, 진짜 좋네. 이거 단수 쳐서 답 없습니다. 이거, 이거 이을 수가 없죠. 아, 이거, 이, 한 수업도 못, 못 본다는 말. 이건 좀 말이 안 되는데. 육 단이 맞나 싶기도 합니다. 어, 이었어? 아, 이거 그냥 호구만 이렇게 쳐도 단수를 하나 치는 게 낫겠다. 단수까지 치고. 그냥 호구만 안전하게. 막아도 될 것 같은데 끊기면 안 되니까. 젖혀 있겠죠. 호구를 치던 육 단. 또 하나 끊어놓을까? 그냥 이을까? 그냥 이으면은 여기 그냥 이는 게 낫겠다. 수상전이 말이 안 됩니다. 수가 너무 많아서 밖에 뚫린 게. <clears throat> 그렇게까지 해서 수를 늘리고 수상전을 하겠다는 거거든요. 수상전이 안 되지 않나? 수상전이 안 되지만 좀 여기를 두겠습니다. 수상전이 안 되는데도 덥다? 그냥 밀고 나가기만 해도 폐 뭐 이런 게 나나? 이쪽을 더 치는 게 나으려나? 일단 전 여기를 어? 여기다 두면 뻗다? 이쪽으로. 일단 살아나가겠습니다. 바둑 길게 보는 거죠. <clears throat> 이건 이거밖에 없거든요. 그럼 뭐야, 한 칸 떼서 이제 살아나가도 되고, 이쪽으로 그냥 백이 나가도 되고, 이거밖에 없습니다. 흑은. 또 백이 여기 받자니, 오! 야, 평범하게는 안 좋네, 확실히. 그러면은 요렇게 둬서 그냥 받을까? <clears throat> 자, 그냥 몸 사렸죠. 여기를 둘 시간이 없습니다. 바로 치중당해서 큰일 나기 때문에. 요 정도만 와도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<clears throat> 흑이 좀 전체적으로 급한 느낌입니다. 지금. 이거 자체 젖히는 것도 사실 너무 무리인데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, 흑이 건너붙이는 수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깜깜합니다. 백, 요돌이 너무 저 밑에 와 있어요, 지금.
두 번 남았습니다.
한 칸 뛰는 수? 이 정도 있겠네요. 여기 둘 겁니다. 이게 제일 뭔가 모양이 그나마 괜찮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어, 못 두나? 건너붙이는 수 안 되는, 안 된다고 말씀드린 지가 얼마 안 됐는데. 어, 뭐야, 이거 끊는다고? 끊는다? 뭐, 잡아야겠죠? 이건 좀 이어야 될 것 같은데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따면은 이어야 될 것 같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막아야죠. <clears throat> 네, 이쪽이랑 수상전이죠. 여기 여기 젖힐 수 있으면 좋은데 여기 붙여가지고 안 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무조건 이거 날일자 뭐 요, 여기 이렇게 와야 돼요. 음. 여기 저 붙이는 수가 좀 있는 것 같은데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붙이면은 붙인다? 어?
두 번 남았습니다.
그냥 끊어버리네. 어, 이거 안 되는구나. 붙여야겠다. <clears throat> 어, 이거 수가 많이 줄어드는데? 다 나가고 여기를 둬야겠죠? 얘를 그냥 주-, 줘버릴까? 주면, 줘서 아니다. 일단은 네, 여기 있게 두자. 이렇게. <clears throat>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음, 음? 아, 이렇게 하면 수가 두나? 지금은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이거밖에 없거든요, 일단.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는 하나, 둘, 셋. 한수 빠른 것 같은데, 백이? 뒤에서 보는 게 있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이거 쪼여야겠죠, 이제 무조건. 하나, 둘. 그쵸, 한 수 빠르죠. 야, 여기 이거 먹여치는 수가 좋은데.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었어야 된다.
마지막입니다.
그래서 하나 쳐놓고. 그러면, 잠깐만. 그러면, 아, 여기서도 백의 승리죠. 다른 수가 있나? 이, 이, 이어도 뭐 뒤에서 쪼이면 의미 없죠. 어? 막아야 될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그냥 뒤에서 쪼이기만 해도. 막, 두면, 아, 뭐야. 여기서 그냥? 아, 이거. 자, 여기 또 저희가 이제 볼 게 있겠죠? 그리고 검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지금 놓아보기. 수상전만 볼게요. 놓아보기. 어, 여기서 젖히는 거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, 어, 이게 뭐 딴 데 뒀다, 여기 뒀다. 그럼 여기 이제 넘어가는 게 있죠. 넘어가자고 하고 맛보기죠. 여기 조심 나는 거랑 넘어가는 거. 그래서 어, 이제 자, 아, 이거 거부를, 자, 다시 돌아보기. 어, 젖히고, 제가 젖혔고, 뭐 흑이 여기 먼저 뒀으면 여기 잡을 수는 있는데, 여기 한 칸, 뭐, 자, 여기 막았는데, 만약에 여기 두면은 흑이 이길 겁니다. 이거. 근데 여기 한 칸을 맞아서, 이거는, 네, 전체적으로 봤을 때, 얘가 흑, 백이 또 선수로 살고, 뭐, 뭐 뒷맛도 있고, 이거 안 좋습니다. 여기 굉장히 이제, 나중에 이렇게 해가지고 사활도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. 음, 집이 여기 다 그냥 박살이 나기 때문에, 또 선수 잡고, 이제, 여기를 지켜버리면, 아, 네, 여기 흑진영이 여기 하나밖에 없죠. 여기는 다, 다 나중에 파괴된다라고 보면. 그래서 이제 무의식적으로 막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를 뒀는데, 자, 여기서 이었단 말이죠. 이어서 이제 안 됐잖아요. 제가, 자, 흑이 만약에 여기를 이었다면, 그러면은 빨리 둬보겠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여기는 백이 하나 둬야 되네. 이거, 이거 흑이 이기잖아요? 한 수 차이로. 네. 전 요거 있는 수를 본 겁니다. 이었을 때, 백이 여기서 뭐 수가 나, 늘릴 수가 없죠, 일단. <clears throat> 방법이 있나? 일단 줘야 되고. 그쵸, 여기는, 야, 여기 먹여치는 수가, 아, 여기 먹여치지 못하게 여기 있는 게 답이었네요. 와. 그래서 여기 딱 뒀으면 조금, 음, 뭐, 아, 이거 조금, 어, 이게 뭐지 했을 텐데, 아, 여기서 결정적인 패착 여기, 여기 둬서 먹여쳐버리는 바람에, 이렇게 둬버리니까 아까랑 또 다르죠, 이제. 만약에 여기서 여기 뒀어도, 이거는 또 유가무가로 만들 수도 있어요. 막으면, 뭐 젖히기만 해도 안 되죠. 못 들어오죠. 어, 이게 뒤에서 조여가지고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. 야, 이게 간발의 차이인데, 네.
다시 한번 보면은 있는 게 아니라 흑이 여기를 뒀으면 뭐 이것도 안 될 겁니다 아마. 백은 이제 안 되니까 뭐 이런 거 젖히는 거 뒀겠죠. 젖힌 다음에 쪼여갔겠죠. 그러면은 맞고 그리고 따나 이거 백차례죠. 뭐 있고 흑이 아 여기 이, 이, 이제 있는 게 안 되죠 지금. 이 만약에 패, 패를 한다. 또 뒤에서 쳐버려서 아까랑 똑같습니다. 네, 이 모양이 나버리는데, 야, 이수 네, 비슷한 모양이 실전들에 이제 두시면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요, 요런 거 한번 눈여겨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